자, 비교해 드릴게요. 이게 가운데 찍었을 때, 화면 끝으로 갔을 때는 이렇게 됩니다. 차이가. 확대해서 보여요. 차이가 어마어마하게 나죠. 똑같은 몸인데도. 이때 중요한 점. 자, 정면 다시 한번. 안녕하십니까, 이준호입니다. 자, 저번 주에 선풍적인 인기를 끌었던 키 커 보이는 방법, 여러분 따라해 보셨나요? 인스타그램에서 정말 두두두 사진이 올라갈 텐데 어마어마한 리그램을 선풍적인 인기였습니다. 깜짝 놀랐어요, 진짜. 그래서 이번에는 자, 이건 아이폰 7입니다. 7을 이용한, 7 없어도 아이폰 뭐 저번에 제가 실수했는데 11 프로 맥스도 가능하고요. 갤럭시도 가능합니다. 이거는 핸드폰의 렌즈를 이용하는 방법이기 때문에 예, 몸 커 보이는 방법 한번 제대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정말 꿀팁이니까 여러분 꼭 따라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let's go! 핸드폰으로 몸 커 보이는 방법. 자, 첫 번째, 이거 종류가 한 3, 4개 되는데 오늘 그 첫 번째를 알려드릴게요. 이건 시리즈물로 나갈 겁니다. 첫 번째, 핸드폰을 자, 딱 보시면은 여기에 이 네모난 칸이 있어요. 카메라에 딱 네모난 칸이 있거든요. 여기에 굉장한 꿀팁을 드릴 거예요. 집중하셔야 됩니다. 자, 이 카메라의 끝쪽에 제 팔이 오게 하는 거예요. 이 끝쪽에. 무슨 말이냐면 한번 찍어 볼게요. 제 몸이 똑같은 자세를 취해서 내 몸이 가운데에 있다 치면은 이렇게 나옵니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나와요. 근데 이 화면의 끝으로 내 팔만 이동했을 때, 자, 갑니다. 끝으로 동시에 이동하면은 미묘한 차이인데, 이거 미묘한 차이거든요. 근데 확대해서 보여드릴 건데 정말 큰 차이가 납니다. 자, 저번에 저한테 배우신 분들은 키 커 보이는 방법을 찍어 보셨죠? 거기서 더 팁을 드리자면은, 자, 이건 전신 말고 반신샷을 알려드릴게요. 반신 먼저. 자, 몸을 딱 내 얼굴 옆에 핸드폰을 놓으시고, 그 다음에 화면 끝부분에 내 팔을 맞춰 놓는 거예요. 그리고 자, 한번 보여드릴게요. 붙여서 찍으면은 이거랑 이거. 자, 비교해 드릴게요. 자, 한 번 더. 이게 가운데 찍었을 때, 그리고 화면 끝으로 갔을 때는 이렇게 됩니다. 차이가. 확대해서 보여요. 차이가 어마어마하게 나죠. 똑같은 몸인데도. 이때 중요한 점. 자, 정면 다시 한번. 자, 카메라를 찍을 때 중요한 점은 절대 카메라가 이렇게 기울면 안 돼요. 이렇게 기울어야 됩니다. 그리고 항상 카메라 찍을 때 내 얼굴 왼쪽이나 오른쪽에 카메라가 있어야 돼요. 그리고 핸드폰 화면의 바깥쪽에 제가 있어야 돼요. 바깥쪽. 이 네모난 부분에, 이 끝부분에 제가 있어야 돼요. 왼손을 찍을 때는 이쪽, 오른손은 이쪽에 있어야 됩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전신을 찍을 때는 어떡하냐? 똑같아요. 자, 사람이 없으니까 호흡 돌리고 1편을 찍었을 때랑 똑같습니다. 1편에서 전신을 찍을 때 이렇게 발끝을 맞추고 그 다음에 내 얼굴이 화면의 가운데 들어오게 찍었죠. 거기서 이 화면만 당겨주면 돼요. 그러면은 끝에 붙여주면 몸이 두 방을 찍어볼게요. 한 방, 그리고 한 방. 이렇게 찍으면은, 자, 가운데 있을 때는 이렇게 나옵니다. 그리고 내가 붙었을 때는 이렇게 나와요. 이게 확대해서 보면은 차이가 어마어마합니다. 이제는 첫 번째 1편에서는 키 커 보이는 방법 찍어드렸죠. 이번에는 몸보다는 팔이 두꺼워, 팔이랑 어깨가 두꺼워 보이는 방법이에요. 자, 이게 2편입니다. 자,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 다 달려주시면은 3편, 4편, 5편까지 쭉 가고, 그리고 마지막 포토샵 티 안 나게 하는 방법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포샵은 정말 고급 기술인데 잘 알려드리지 않는데, 뭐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와 뭐 알림 설정과 그리고 댓글 반응이 좋다고 하면은, 그리고 인스타그램 리그램도 좋다고 하면은 제가 포샵까지 알려드리겠습니다. 3, 4, 5편 포샵까지 여러분 원하세요? 그래서 바로 구독, 좋아요 레즈고 가시죠. 여기까지 이준호의 몸 좋아 보이는 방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